저는 지금 은혜중학교 졸업한 다음에 한일고등학교에 진학하여 현재 지금 삼 학년 졸업을 앞두고 있는 학생입니다. 단어, <laughs> 단어로부터 영어의 공부를 시작한 것 같아. 그 당시 이 학원에서 우리는 단어장을 두 개를 했거든. 토플 단어랑 수능 단어 그 두 개를 해가지고 하루에 이백, 이백 개? 백육십 개? 그 정도는 매일매일 시험 보, 매일매일 외우고 시험 봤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단어의 양을 늘리게 되면은 독해의 실력이 어느 정도 오르기 때문에 단어를 일단 중요시하고 싶고, 그리고 듣기 같은 경우에는 생활화를 요, 생활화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듣기는 단기간에 많이 듣는다고 해가지고 들리는 것이 아니고 생활 속에서 최대한 많은 시간을 꾸준히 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독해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많이 풀기보다는 읽기가 그 많이 읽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 문제, 문제를 많이 풀면은 그 문제에 대한 스킬은 늘겠지만 어느 정도의 한계선이란 게 있어. 하지만 독해력이 늘게 되면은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읽고 많이 읽는 습관을 기르도록 해. 나는 수학 공부 같은 경우에는 양을 중요시해서 많이 했어. 영어와 달리 수학은 되게 나올 수 있는 유형이 되게 많거든. 그 중에서도 수능 기출문제를 되게 반복해서 많이 풀었어. 수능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는 되게 창의적이고 신, 풀면서 <laughs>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유형의 문제들이 되게 많아. 그런 문제들을 풀면서 일단 기본적인 수능을 보면은 기본적인 유형들이 있고 심화적인 내용들이 있잖아. 기본적인 유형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문제집을 풀거나 어떤 것을 하다 보면 당연히 풀 수 있는 문제들 정도야. 근데 심화적인 내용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사고력을 기르도록 노력해야 돼. 그런 문제들은 어려운 문제나 또는 뭐 시중에 있는 다른 문제집을 통해 늘릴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일단 수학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노력한, 노력한 양, 그 양이 점수와 비례하는 것 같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어. 특목고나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환경이 되게 좋기 때문에 공부 환경, 공부 환경이 좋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과의 협력 관계나 멘토링 그런 게 실제로도 많이 활성화돼 있어요. 서로 돕고 서로 이해하고 고난을 함께 극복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노, 노는 애들? <laughs> 그런 애들이 많으니까 그거와 달리 자신만의 자신만의 길을 그대로 걸어나가는 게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다른 이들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만의 공부 방법을 갖고 그대로 성적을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